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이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무엇인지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의인화된 지혜는 자신의 말을 받아들일 것을 그리고 자신의 계명을 간직할 것을 말하는데요. 여기서 간직하라라는 말은 단순히 갖고 있으라는 말이 아니라 가장 소중한 보물을 은밀한 장소에 깊이 숨겨두듯 누구도 볼 수 없는 마음속에 소중히 보관해두라는 말입니다. 즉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것으로 대하라는 말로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지혜는 또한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분별, 즉 명철을 사모하며 슬기를 찾으려고 소리치고 이 분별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금은 보화를 찾는 것과 같은 마음가짐으로 이런 행동들을 하게 될 때 주님을 경외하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태도와 열정을 가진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값없이 자신의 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방패와 같이 지켜주시고 공평하게 사는 사람의 길을 보시며 주님께 충성하는 사람의 길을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공의, 정의, 정직의 개념은 다 비슷한 내용처럼 보이지만 공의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올바름을 가리키고 정의는 사회적 관계와 제도의 올바름을 가리키며 정직은 개인적인 가치관과 양심의 올바름을 가리킵니다. 또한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을 가리켜 오늘 본문 팔 절은 성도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성도라는 단어는 잠언에서 유일하게 등장하는 단어로 구별된 거룩한, 경건한이라는 뜻을 지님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 가져야 될 태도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보통 교회에서 성도님이라고 호칭을 받는 사람들의 경우 대부분 아직 직분을 받지 못한 채 교회를 다니는 사람으로서 직분 받지 못한 사람을 호칭하기가 조금 껄끄러워서 매끄럽게 호칭하기 위한 용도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정말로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성도입니다. 그 직분이 목회자이든 장로이든 권사이든 안수집사이든 서리집사이든 직분을 받았든 받았지 않았든 모두가 바로 성도입니다. 성도는 다른 미소역으로 그 의미를 왜곡하거나 증폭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깨달으려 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터득하려고 하는 자의 모습이 바로 성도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가치로 여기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혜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력으로 생각하며 날마다 금은보화를 맞이하는 그 마음으로 사슴이 목이 말라 시냇물을 찾듯이 주님을 찾기 원하는 모습을 성도들이 가져야 할 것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마치 하나님의 말씀에 매우 감정적으로 반응하라는 것인가 라는 착각을 일으킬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감정적인 태도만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생각할 때면 그것이 항상 내 자신에게서 떨어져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것과 같이 우리의 모든 삶 속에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호흡할 수 있는 바로 그런 모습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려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의 말씀과 같이 금은보화를 찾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찾는 삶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찾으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 명철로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도의 바른 의미를 기억하며 무늬와 모양만 그리스도인이 아닌 이 실체가 하나님을 찾으시는 성도의 모습이 될 수 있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성도라는 단어는 단순히 직분이 없는 그리스도인이 지칭하는 단어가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길을 가려고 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기억합니다. 이 성도의 정체성을 기억하여 빛과 소금의 모습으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